<coughs> 자, 이백 번을 좀 볼게. 자, <coughs> 이백 번 페이지는 오십오 쪽이야. 자, 내가 어떻게 잡는지 잘 봐. 두 가지 방식을 알려줄 거고 난 두 번째 방식을 좀 선호하는데, 자, 일단 일보다 A가 크고 A보다 B가 큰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함수가 세 개나 등장했어. 에프엑스, 지엑스, 에이치엑스야. 됐지? 자, 근데 얘 좀 편하다. 직선 X는 이와 만나는 점을 피큐알이라고 한다 했지. 그러면 요 라인 내가 요것만 그려놨거든? 자, 얘가 X는 이라는 라인이야. 그러면 우리가 피큐알의 X좌표를 본다고 쳤을 때 굳이 문자로 잡을 필요 있어 없어? 없지. X좌표를 이로 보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잘 봐. <coughs> P, Q, R 전부 다 무슨 함수 위의 점인지 줬지. 그러면 예를 들어 P점 봐봐. P점은 에프엑스 위의 점이야. 문제 위에서 에프엑스가 뭐래? 로그 에이엑스라 했거든? 맞지? 그러면 P점은 그냥 이 로그 이에이 이렇게, 아, 로그 에이이 이렇게 너네가 써놓고 가야 돼. 됐어? 당연한 거 아니야? X좌표가 이고 저 점의 그 <clears throat> 함수가 로그 에이엑스인 거 줬잖아. 됐지? 그러면 Q점은 뭐냐? Q점은 너네 그림 봐봐. 지엑스 위에 있는 점이지. 지엑스. 지엑스는 밑이 몇인 로그 함수야? B인 로그 함수지. 그치? 그러면 얘도 점 잡으시면 돼. 이 로그 B 이 이렇게 잡아주면 되지. 됐지? 됐어? 그 다음 봐. R 봐. R은 마이너스 로그 에이엑스 위의 점이지. 그러면 R도 X좌표 이잖아. 그러면 얘는 이 마이너스 로그 A에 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 거야. 이게 시작이야. <coughs> 됐어? 자, 저까지 일단 했어. 그러고 나서 문제에서 뭔가 관계를 주지 않을까 대놓고 하나 알려준 게 있어. 마지막에 피큐 대 큐알이 삼 대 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방법부터 너네한테 한번 제시를 해볼게. 자, 첫 번째 방식인데, 자, 피큐 대 큐알이 삼 대 오래. 그럼 여기가 삼 케이면 여기는 오 케이라는 뜻이야. 여기까지 됐어? 그럼 봐. 피큐의 길이 무슨 좌표 차이 보면 되는 거야? Y좌표 차이 보면 되는 거지. 그래서 봐봐. 피큐는 여기 Y좌표 로그 에이이에서 얘의 Y좌표 로그 비이를 뺀 거야. 자, 그게 피큐지.
자, 그거 대 큐알. 큐알은 요 y좌표에서 요 y좌표 뺀 거지. 그러면 써보자. 로그 비 이 대, 아, 로그 비 이에다가 마이너스 로그 에이 이를 뺐으니까 플러스 로그 에이 이가 되는 거야. 됐어? 어렵지 않지? 저게 몇 대 몇이야? 삼 대 오다. 자, 얘가 <clears throat> 삼 대 오다. 요거를 풀라는 게 요 문제에서 가장 정석적으로 푸는 방법이야. 됐어? 자, 그러고 나면 <clears throat> 또 똑같아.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다 하고 식을 정리해주면 되겠지. 됐지? 자, 근데 나는 이거보다 좀 더 좋은 요 방식을 너네한테 제시할까 해. 잘 봐. 이건 두 번째 풀이고, 두 번째 풀이로 내가 이거 답 내는 것까지 한번 풀어줄게. 자, 잘 봐야 돼. 자, 요런 거 잘해야 돼. 너네 얘 y좌표랑 얘 y좌표는 뭐만 달라?
구.
부호만 다르지. 그럼 잘 생각해. 여기서 요까지 길이랑 여기서 요까지 길이는 어때?
같아요.
같아. 근데 여기서 요까지가 몇 케이야?
팔 케이.
팔 케이야. 팔 케이. 그 말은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 케이라는 소리지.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그냥 뭐야? K가 돼. 됐지? 그럼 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요거 y좌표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얘 y좌표지. 식이 한결 간단해져. 어떻게 되냐? 여기서 여기까지 로그 비 이 대 여기서 여기까지 로그 에이 이는 몇 대 몇이다?
일 대 사.
그렇지, 일 대 사다. 식을 위에처럼 복잡하게 쓸 필요가 없는 거야. 됐지? 그러면 어떤 관계 나오나 봐봐. 내항의 곱은 로그 에이 이야. 자, 그 다음 외항의 곱은 사 곱하기 로그 B의 이야. 됐지? 현재 로그에서 뭐가 통일되어 있는 상태야? 밑이, 아, 밑이래. 진수가 통일되어 있는 상태지. 그러면 좌변, 우변이 같으려면 뭐가 같아져 주면 돼? 밑이 같아져 주면 되지? 그러면 사를 밑으로 보내자. 사가 이 밑으로 오면 사분의 일이 되잖아?
사분의 일.
됐지? 그러면 최종적으로 여기서 알려주는 관계는 뭐냐? A와 B의 사분의 일승이 같다는 걸 알려주는 거야. 됐지? 이걸 찾는 게 한결 간단해진다. 이런 식으로 조금만 너네가 그래프를 좀 해석할 수만 있으면 돼. 알겠지? 근데 마지막에 뭘 물어봤어? 우리한테 구하라고 한 답이 뭔지 보니까, 자, 이렇게 뭐 우리 관계식 하나 찾아놨고 지에이를 물어봤어. 지에이.
자, 지에이의 값을 물어봤어. 자, 지엑스는 밑이 몇인 로그 함수야? B인 로그 함수지. 로그 B의 A를 물어보셨는데 A가 뭐야? B의 사분의 일 승이지. B의 사분의 일 승이니까 정답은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와주면 끝나는 거야. 자, 정리 잘해. 정리 잘 하시고 그 <coughs> 일 번처럼 풀어도 돼. 근데 이 번 같은 거를 너네가 빨리빨리 발견해야 문제 푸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는 거야. 물론 일 번식을 전개해서 푼다고 해서 요 값이 다르게 나오진 않는다. 이건 똑같이 나와. 알겠지? 자, 일단 요것만 정리 좀 해주시고. <coughs> 자, 이백삼 번으로 갈게. 아, 이백삼 번 전에 이백이 번 좀 잠깐 볼게. 자, 이백이 번 봐봐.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이백이 번에 로그 이엑스가 하나 나왔고 하나는 로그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나왔거든? 자, 지수함수에서도 얘기했던 거지만 너네 이렇게 두 개의 로그 함수를 보면 무슨 관계를 생각해야 될까? 얘가 뭐 된 거야? 평행이동 된 거야. X축 방향으로 얼만큼? 얘랑 얘를 보잖아. 여기서 요렇게 라인을 긋든 요렇게 라인을 긋든 요렇게 라인을 긋든 요렇게 라인을 긋든 얘가 이만큼 얘가 이만큼 얘가 이만큼 얘가 이만큼 평행이동돼서 이 그래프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 분홍 색깔 길이들이 다 몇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됐지? 그럼 봐. 이백이 번에 보면 <coughs> 그림을 봤을 때 로그 이엑스와 로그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를 보자마자 에이비의 길이를 몇이라 써놔야 돼?
이,
이. 자, 써놓고 씨디의 길이도 뭐라고 써야 돼?
이,
이라고 써놔야 되는 거야. <coughs> 됐지? 평행이동 관계니까 이거는 이제 파악해야 돼. 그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일이라 했거든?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씨 너네 잠깐 봐봐. 밑변이 이지.
음,
그럼 높이 비씨가 몇인 거야?
일.
일인 거야. 됐지? 자, 그럼 나머지는 똑같아. X좌표 관찰해서 X좌표 미지수 잡고 Y좌표의 관계 너네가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많은 정보를 아는 점이 A랑 C지. A랑 C. A랑 C는 X좌표, Y좌표가 어느 정도 차이인지 다 알잖아. A점, C점 딱 찍고 그 두 개 가지고 풀면 돼. 이건 앞에서 계속 했으니까 넘어갈게. 아, 성질만 좀 본 거고. <coughs> 자, 되셨지?
자, 그러면 이백이 번에서 해야 할 거를 이백삼 번에서 어차피 한 번 더 하니까 여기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 이백삼 번. 자, 잘 보셔. 이백삼 번을 보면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이 로그 이 엑스 위에 한 점 A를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자, 만나는 점 B, 자, y축과 평행해서 뭐 D, C 막 이렇게 저렇게 만나는데 그냥 그림 그려져 있으니까 그대로 쓰면 돼. 모의고사에서 실제로 그림을 이렇게 딱 주시는 거야. 알겠지? 요거 그림 그리는 건 워낙에 어려우니까. 됐지? 자, 그러고 나서 뭘 줬냐면 에이비의 길이와 비디의 길이를 줬어. 그럼 그림에 표시해야지. 여기는 이, 여기도 이. 됐지? <coughs> 자, 그러면 내가 전에도 얘기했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일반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거의 대부분 연립이 안 돼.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는. 물론 나중에 뭐 미분을, 뭐 미적분을 들어가면 뭐 하려면 할 수는 있겠지만 수학 원 범위에서는 절대로 우리가 연립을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잘 봐. 우리 A점하고 B점은 같이 보는 게 아니야. 얘는 로그 함수 위의 점이고 얘는 지수함수 위의 점이잖아. 그러면 내가 알려줄, 매뉴얼 알려줄게. 우리가 A점을 해석하고 싶어. 그러면 A와 같이 짝을 지어서 해석해야 되는 데는 B, C, D 중에 누굴까? A와 짝을 지어야 되는 애는 D야. 왜? A와 D는 둘 다 로그 함수 위에 있잖아. 저러면 연립이 돼. 둘 다 로그면. 자, 봐봐. B를 우리가 뭔가 연립을 하거나 짝을 지어서 문제를 풀고 싶어. 그러면 B와 연관을 지어서 봐야 되는 애는 누구냐면 C지. 왜? 둘 다 지수함수 위에 있으니까. 됐지? 자, 요렇게 교점을 먼저 잡아가시는 거야. 자, 그러면 당연히 분홍 색깔 얘네들을 해석할지 노란 색깔 얘네들을 가지고 해석할지를 너네가 정하셔야 되는데 에이디와 비씨 중에 더 많은 정보를 주고 있는 애는 에이비지. 아, 에이디지. 왜? 에이디는 X좌표의 차이랑 Y좌표의 차이가 둘 다 몇이야? 이야. 맨날 하던 거 또 나온 거야, 그러면. 방금 위에 이백이 번도 똑같아. 그래서 봐봐. <coughs> 교점 봤어. X좌표 관찰에 A와 D의 X좌표를 관찰할 거야. 안 잡혀있지? 잡아. 그러면 A의 X좌표를 T라고 잡아. 그러면 D의 X좌표는 뭐야? T 플러스 이지. 또 똑같은 거 또 나오네. 됐지? X좌표 잡았지? 그럼 그 다음 무슨 좌표 봐야 된다 했어? Y좌표 봐야 된다 했지? 그치? 그러면 얘 Y좌표와 얘 Y좌표의 차이는 몇이야? 이지. 그거 식 세우면 이제 T가 나온다고. 됐어? 그럼 해보자. 자, 얘 Y좌표는 요거를 요 위에 함수인 여기 대입한 거지. 자, 이 로그 이에 t 플러스 이다. 이렇게 해볼게.
됐지? 내가 이제 점까지는 좌표까지는 여기 다 안 쓸게. 너네는 공부할 때 그냥 하나 써보고 이렇게 해도 되지만 A의 y좌표 t를 요 로그 함수 위에 대입한 거지. 그래서 이 로그 이의 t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랬더니 y좌표 차이가 얼마다? 이다. 이거를 푸는 거야. 됐지? 자, 양변 몇으로 나눠줘야 되겠어? 이로 나눠줘야 계산이 편하겠지? 그래서 이 날리고 이 날리고 여기는 일로 바꿔놓을게. 됐지? 자, 얘는 날려버리고. <coughs> 자, 차니까 진수끼리 뭐 해줄까?
나눠요.
나눠주자. 로그 이에 t분의 t 플러스 이가 일이 돼야 돼. 그러면 t분의 t 플러스 이가 뭐가 돼야 돼?
이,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계산은 너네가 해보면 되겠지. 이건 암산해도 되겠다. t가 몇이야?
이요.
이다. 응, 이분의 사 이렇게 되니까. 요거 뭐 그냥 t 넘겨서 계산해봐도 되고. <coughs> 자, 여기 일 차적으로 하실 일이야. 됐어? 그럼 봐봐. 짜르르 다 나온다. 요거 밑에가 t랑 t 플러스 이였지. 그럼 t가 이면 얘가 이고 얘는 사였네. <coughs> 됐지? 근데 요게 이니까 이를 여기 대입해보자. 왜냐면 요, 지, 요 로그 함수 위에 점이니까 a가 이를 대입하면 이지 또. 그럼 이 이야. 됐어? 사 대입 사 로그 이의 사는 이니까 이는 사. 아, 여기는 사네. 이것까지 다 나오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일단 뭐 웬만한 건 다 구했는데 여기서 뭘 구하라고 했는지를 아까 안 봤구나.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물어봤지. 그치? 그러면 내가 지금 그림 그려놓은 저 사각형 넓이를 찾아야 되는데 이미 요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구할 수가 있거든? 자, 여기가 밑변 높이가 나오니까 여기는 넓이가 이야. <coughs> 됐지? 그러면 얘만 구해주면 끝나. 요 삼각형의 넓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C점을 구하셔야 되지. 자, C점 구해보자. C점에 X좌표를 뭐 알파 이렇게 둬보자. 근데 C점에 무슨 좌표를 알아? Y좌표를 아네? 그러면 자, C점은 자, 이제 다시 봐야 돼. C점은 로그 함수 위의 점이 아니야. 지수 함수 위의 점이니까 지수 함수 위에서 y좌표가 사가 될 때의 x값을 찾아야 돼. 이의 알파 빼기 삼 승. 알파가 얼마야? 알파가 오가 되지. 그치? 그러면 여기가 오니까 자, 요 밑변이 일, 높이가 이가 돼서 여기 넓이는 일. 그래서 정답은 삼 이렇게 되는 거야. <coughs> 자, 천천히 다 정리해 보시고.
자, 이거 너무 많이 했으니까 이제 잘, 어, 잘 좀 파악해서 좀 해주셨으면 하고, 마지막으로 이백사 번 하고 갈 거야. 이백사 번만 좀 봐봐. 이거 수능 기출 문제인데 되게 중요한 문제거든. 자, 이거 오늘 마지막. 자, 이백삼 번 정리 다 됐으면 사 번 보시면 돼. 자, 요즘 수능에 나오는 게 이백사 번 같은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서 한번 봐봐. 자, 그림에 표시할 거 표시해봐 빨리. 자, 이거 자꾸 모든 문제가 다 똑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걸 너네가 깨달아야 돼. 잘 봐. 또 X좌표, Y좌표야, 이 문제도. 근데 이제 이 문제는 수능 문제답게 뭔가 중간에 좀 뭔가 섞여 있어. 이 정삼각형이 중간에 들어가 있거든. 이거 처음 나왔던 건데 잘 봐. 로그 이 사 엑스 위에 두 점 에이 비와 로그 이 엑스 그래프 위에 두 점 C에 대해서, 자, 그럼 보자마자 이렇게 생각해야 돼.
얘 분해할 수 있지. 얘는 이 더하기 로그 이엑스지. 자, 그럼 뭐라 대답해야 돼? 밑에 있는 로그 함수가 몇 칸 올라간 거야? Y축 방향으로 두 칸, 이만큼 평행이동된 거야. 그럼 아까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된 거는 요렇게 라인 그었을 때 교점의 길이가 다 일정했지. 아까 이백 몇 번? 이백이 번이 그랬어. 이백이 번은 가로로 라인을 그으면 교점의 사이 길이가 다 이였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라인을 그으면 Y축 평행이동이니까 세로로 라인을 그으면 교점 두 개 길이가 무조건 다 이라는 소리야. 알겠지? 밑에 있던 게 두 칸 올라간 거니까. 오케이? 자, 그럼 그 상태에서 <coughs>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인데 에이씨가 얘가 <coughs> Y축에 평행하다 했어. 그럼 방금 얘기했지? C점이 두 칸 일, 이 올라가서 A가 된 거지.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게 되는 거야. 여기가 이다. 이거를 알게 되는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정삼각형 진짜 별거 아닌 성질인데 너네가 자꾸 못 쓰는 거 잘 봐. 정삼각형은 한 꼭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떨구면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같지. 요 길이는 한 변의 이분의 루트 삼이지. 높이, 그 높이 공식까지. 그럼 봐봐. 내가 지금 결국은 여기 에이비씨라는 점 중에 어떻게 그 <clears throat> 기준을 잡냐. 점 두 개를 잡아서 관계식을 세워야 돼. 오늘 계속 했잖아. 근데 에이비씨 중에 한 식 안에서 기준을 잡을 수 있는 게 무슨 점이랑 무슨 점이야? 한 식 안에 존재하는 두 점. 여기 두 점 있어. 여기 두 점 있어. 여기 위에 두 점 있지. 그러면 너네는 이 점하고 이 점의 관계를 찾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왜냐면 둘 다 로그 이의 사 엑스 위에 있는 점이잖아. 됐어? 그럼 봐. 자, 또 똑같아. 요 점과 요 점의 계속 형태가 똑같은데 X좌표 차이, Y좌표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봐야 되거든? 근데 정삼각형은 여기서 요렇게 잘라버리시면 잘라버리시면 요 길이가 높이가 되지. 높이가 몇이야? 루트 삼. 한 변의 길이가 이면 높이 루트 삼이잖아. 됐지? 그 다음 X좌표 차이도 나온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지. 자, 수직 이등분되니까 일. 이것까지 나오는 거야. 그럼 봐. A점과 B점은 X좌표 차이가 얼마고? 루트 삼이고 Y좌표 차이는 일이다 라는 게 나오는 거야. 됐어? 그러면 또 그냥 했던 거, 아까 했던 거 계속 반복이야. 잘 봐. 자, 우리가 B점을 잡기 전에 마지막에 그냥 B점을 잡아놓으라 했거든? 뭐 콤마 뭐라고 잡으라 했어? P 콤마 Q라고 잡으래. 그러면 얘를 P 콤마 Q라 잡아봐.
됐지? 그러면 여기 x좌표가 p가 되는 거야. 그렇게 잡으라 했으니까 그냥 문제에서 주는 거 쓴 거야. 그러면 에이씨점의 x좌표는 p에서 뭘 더한 거야? 그렇지? 루트라서 조금 더러워 보이긴 한데 어쨌든 줬으면 주는 대로 해야지. <coughs> 됐어? 자, 그러면 잘 봐. x좌표 잡았지? 그 다음 무슨 좌표? y좌표 관계 보시라고. 얘 y좌표 빼기 얘 y좌표가 몇이라고? 일. 알겠지? 이게 마지막이야. 이것만 해주면 끝나는 거야, 다. 잘 봐. 그러면 여기 y좌표 p 더하기 루트 삼을 여기 대입한 거지. 자, 요거는 그냥 바로 생략하고 쓸게. 로그 이에 네 배의 p 더하기 루트 삼이야. <coughs> 됐어? 그 다음 뺄게. 누구? 얘 y좌표 p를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지. 그러면 로그 이에 사 피 이렇게 써볼게. 됐어? 그게 얼마다? 그게 일이다가 이 문제를 푸는 거라고. 됐지? x좌표 차이 보고 y좌표 차이로 식을 만들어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니까 진수끼리 나누기 할게. 로그 이에 <clears throat> 얘 나누기 얘 하시면 사는 날라가시고 p분의 p 더하기 루트 삼이 되고 이 값이 얼마다? 이 값이 일이다야. 방금 이백삼 번이랑 다를 게 없다. 왜? 결국 또 뭐야? 이게 몇이다를 얘가 이가 된다를 푸는 거야 그냥. 됐지? 자, 그러면 이건 뭐 여, 너네가 연립은 해보시면 되고 p는 루트 삼 이렇게 나와. 됐어? 자, 근데 이거 문제 마지막에 보면 q도 구해놔야 되지. <coughs> 자, q는 뭐야? q는 얘 y좌표니까 p를 루트 삼을 여기 대입한 거지. 그치? 그러면 q는 q는 로그 이에 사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럼 마지막에 구하라고 한 게 뭐야? p제곱 곱하기 이의 q승을 구하라고 했지. p제곱은 얼마고? 삼이고 이의 q승은 얘가 지수로 오면 요거 요거 뭐 해주면 돼? 바꿔주면 되지. 삼 곱하기 사 루트 삼이 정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십이 루트 삼이 정답이 되는 거고. <coughs> 자, 지금 이게 함수 쪽이라 시간이 좀 걸렸거든? 자, 원래 그래프 쪽은 어쩔 수 없고.